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할 때 사랑과 공의를 같이 말씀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 다른 말로 하면 은혜와 진리, 뭐 다른 말로 하면 구원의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 사랑과 이 질, 은혜와 그다음에 구원은 같은 맥락이고, 그다음에 공의와 진리와 심판은 또 이제 같은 맥락입니다. 자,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뭐 워낙 익숙하잖아요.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리라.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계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의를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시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가장 유명한 구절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뭐 이런 말씀은 뭐 끝없이 나오죠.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근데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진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심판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노아의 홍수 때요, 하나님이 심판을 행하시죠. 왜? 공의로우시기 때문에, 진리이시기 때문에. 사람의 마음의 계획의 생각이 어릴 때부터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세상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셨다. 이 창세기 육 장의 표현입니다. 한 사람 빼고 노아는 의인이요 당세에 완전한 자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였다. 이 노아를 뺀 모든 사람들의 죄악이 너무 관영하니까 하나님이 물로 심판을 행하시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 땅이 왜 멸망을 당했습니까? 하나님이 공의로우시니까 불의가 하늘에까지 사무쳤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북이스라엘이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호세아 왕 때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합니다. 왜요? 죄 때문에. 남유다가 주전 오백팔십육 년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시드기야 왕 때 멸망을 당합니다. 왜요? 죄 때문에. 심판하시는 하나님으로 성경은 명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죄를 싫어하시는 거예요. 어, 저와 여러분들이 가장 두려워해야 될 것은 뭐냐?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이걸 두려워할 줄 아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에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멸하지 못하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너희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요게 뭐예요? 심판이죠. 너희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그를 두려워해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래요. 왜? 하나님은 심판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청년이여, 네 눈이 보는 것과 네 마음이 원하는 대로 다 쫓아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인하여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종종 그런 생각을 해요. 한국 교회 안에서 말씀이 선포가 되는데 사랑의 말씀, 위로의 말씀, 격려의 말씀, 축복의 말씀, 소망의 말씀은 많아요. 그래도. 근데 이 죄에 대해서 날카롭게 지적하는 말씀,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 심판의 말씀, 지옥에 대한 메시지들은 과연 얼마나 전해지고 있을까? 어떤 유명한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교회가 지옥에 대해서 더 많이 설교한다면은 아마 많이 달라질 거라고. 근데 현대인들이 지옥을 싫어해요. 심판을 싫어해요. 공의를 싫어해요. 진리를 싫어해요. 그냥 친구 같은 하나님. 두렵고 떨림으로 엎드려 경배해야 되며 그분이 심판을 두려워해야 될 하나님에 대해서는 부대끼는 거예요. 근데요, 성경을 읽어보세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심판에 대한 메시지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해야 되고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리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도 심판과 관련된 메시지입니다. 자, 고라는 레위 사람이에요. 레위 사람 중에 지도자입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모세가 부러운 거예요. 아론이 부러운 거예요. 나도 레위 지파인데 왜 아론만 제사장이 되어야 되는 거야? 왜 모세만 저렇게 높임을 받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요, 반란을 일으키는데 다단과 아비람과 온이라는 유력자들을 끌어들여요. 이것만 해도 세력이 만만치 않은데 그게 다가네요. 이백오십 명의 지휘관들, 족장들을 끌어들여요. 일반 사람들 말고 리더십을 가진, 영향력을 가진 족장급만 이백오십 명을 끌어들여요. 근데 참 놀랍죠. 그 이백오십 명이 고라한테 동조를 한 거예요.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 가능합니다. 사람은 귀가 얇아요. 이런 다윗 왕이 그렇게 뛰어난데, 그렇게 위대한데, 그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인데 압살롬이 사 년 동안 공을 들이잖아요. 재판받으러 가는 사람 잡고서 왕께서 네 원통을, 네 원한을 풀어줄 사람을 아직 세우지 않으셨어. 내가 그런 위치가 되면은 네 원한 풀어줄게. 고마워서 절하려고 그러면 아유 그러지 마. 사 년 동안 요 짓을 하니까 백성들의 민심이 전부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다고 성경이 말씀하잖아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예, 사람은 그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받았던 사람들, 사랑을 받았던 사람들, 치료를 받았던 사람들, 그리고 귀신에서 자유함을 얻었던 사람들, 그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다윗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던 이 군중들이 돌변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라, 못 박아라. 여러분, 그 빌라도의 법정 앞에서 모였던 사람들 중에 예수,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종려주일 때 환호하던 사람은 한 명도 없었을까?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그럼 그 중에 일부라도 아니야, 너를 이건 아니지, 예수님이 잘못한 게 뭔데 십자가에 못 박으래, 이건 아니지, 이렇게 나올 만한데 그 군중 심리의 선동에 휩쓸려 가지고 떼거지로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그 목소리 때문에 빌라도가 굴복한 거잖아요. 빌라도는 원래 예수님 처벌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대야에다 물 떠놓고 손까지 씻는 쇼까지 벌이잖아요. 이게 사람이란 말이죠. 자, 고라 주동자, 다단 아비람 온 역시 주동자, 그리고 이백오십 명의 족장들이 이 반기를 일으킨 거예요. 이래 하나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이십 절 이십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회중에게서 떠나라. 내가 순식간에 그들을 멸하려 하노라. 여러분 질문할게요. 모세와 아론, 그 다음에 다단, 아비람, 온, 고라 이백오십 명의 족장, 어느 쪽이 세력이 많습니까? 고라 쪽이 세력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력 불균형을 이뤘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모세 갈아치우고 새로 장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러잖아요. 모세를 쳐 죽이려고 떼로 달려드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니까 손쓰지 못하던 장면도 우리가 종종 발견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세력으로 따지면은요, 모세가 열세일 때가 많아요. 근데 종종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세력이 누구 쪽이 크냐 이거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뜻이 누구에게 있느냐 이게 본질입니다. 할렐루야. 어, 요거를 놓치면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모세에게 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민주주의 시대입니다. 민주주의의 꽃은 선거입니다. 선거의 핵심은 다수결입니다. 그래서요, 대통령 선거도, 국회의원 선거도, 시장, 뭐 구청장, 군수 선거도, 뭐 교육감 선거도 다수결입니다. 한 표라도 더 나오면은, 한 사람이라도 더 많으면은 더 나온 쪽, 더 많은 쪽이 당선이 되는 거예요. 여기 이제 익숙해지다 보니까요, 기독교인들의 관념 속에서도 이런 것들이 어느새 배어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교회는 달라요. 교회는 다수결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 다수가 마음에 안 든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면 아멘하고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다수가 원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안 된다고 브레이크를 거시면 멈춰 서야 되는 겁니다. 요게 제대로 될 필요가 있어요.
자, 하나님이 멸하시겠다고 말씀하시니까 모세가 또 끼어들어요. 이런 장면도 반복이 되죠. 이십이 절 보세요. 그 두 사람이 엎드려 이르되 하나님이여 모든 육체의 생명이 하나님이여 한 사람이 범죄하였거늘 온 회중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이 구절을 자세히 보면은요, 엉터리입니다. 자, 한 사람이 범죄한 게 아니죠. 다단, 아비람, 온이 끼어들었죠. 이백오십 명의 족장들이 끼어들었죠. 그 다음에 이백오십 명의 족장들이 각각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도 다 이 반역의 무리 속에 끼어든 거예요. 이거 굉장히 많아요. 근데 모세가 뭐라고 이래요? 하나님, 한 사람이 범죄하지 않았습니까? 한 사람. 고라. 그런데 백성들 전체를 심판하시면 어떡합니까? 하나님, 그러지 말아주세요. 지금 이들이 누구예요? 모세 향해서 달려들었던 사람이에요. 공격했던 사람이에요. 비방했던 사람이에요. 모세를 깔아뭉개려고 세력을 형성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모세는요, 하나님 잘 생각하셨어요. 저 싹 좀 처리하셔서 내가 쉽게 좀 편안하게 마음고생하지 않고 이 무리들을 끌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해주세요. 좀 순종 잘하는 사람들, 말 잘 듣는 사람들, 협조적인 사람들만 남겨놓고 나머지 하나님 좀 손 좀 봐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를 않아요. 매번 하나님 가로막고서 하나님 이들 진멸하시면은요, 하나님이 이들을 가나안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어서 광야에서 죽이셨다고 말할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니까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생각하셔서라도 이 백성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이게 목자의 바람직한 모습이죠. 힘들게 하고 지치게 하고 상처 주는 성도들까지도 품고서 하나님 이 영혼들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래도 기회를 주세요. 그래도 하나님 이 사람 잘 잡아주세요. 이게 마땅한 모습인 거죠. 어, 이 모세의 모습이 참 멋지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하나님이요, 이렇게 하소연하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는 거예요. 전체 심판을 하지 않고 이 심판을 아주 축소를 하세요. 그래서 고라의 장막에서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에서 떠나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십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회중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에서 떠나라 하라. 모세가 일어나 다단과 아비람에로, 아비람에게로 가니 이스라엘 장로들이 따라더라. 모세가 회중에게 말하 이르되 이 악인들의 장막에서 떠나고, 하나님은 하나님은 모세에게 회중들이 이 고라 장막, 다단 아비람의 장막에서 떠나게 해 하고, 모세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너희들은 고라, 다단, 아비람의 장막에서 떠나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이 악인들의 장막에서 떠나고 그들의 물건은 아무것도 만지지 말라. 그들의 모든 죄 중에서 너희도 멸망할까 두려워하노라매. 무리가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 사방을 떠나고 다단과 아비람은 그들의 처자와 유아들과 함께 나와서 자기 장막문에 선지라. 따라합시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동행을 하면 해를 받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도전하고 말씀에서 떠나고 그러면은 아무리 이 사람 편에 붙으면은 세력이 되겠다, 도움이 되겠다, 이익이 되겠다 싶더라도 절대로 함께 하시면 안 돼요. 망하는 거예요. 떠나야 돼요. 떠나야 돼요. 근데 아무리 봐도 어우 세력도 없어 보이고 뭐 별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런데 가만히 중심을 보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목숨을 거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자기 전 존재를 쏟아붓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사람과는 가까이 지내는 게 여러분의 복이라는 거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이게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참 많은 이 결과를 달라지게 만들어요. 뭐 이런 얘기도 성경에서 얼마든지 예시를 들 수 있지만 뭐 할 게 많으니까 요 정도까지만 할게요. 다만 하나, 한국 교회가 반드시 떠나야 될 게 있죠. 더블유씨씨 떠나야 됩니다. 엔씨씨 떠나야 됩니다. 어, 저를 고소한다고 방송까지 씨비에스 방송 통해서 내보내놓고는 아직 소식이 없어요. 고소를 안 했는지. 아니, 말씀에서 어긋났다 잘못됐다라고 비판을 하면은 아니다라고 반대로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면 되지 뭘 엉뚱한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우리 교회 권사님 한 분이 지금 씨비에스하고 소송 중입니다. 사실은 이제 그 문제 때문에 저희 교회 찾아왔고 등록을 했고 열심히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계세요. 변호사도 제가 연결을 해줘서 그 변호사님이 지금 일을 좀 잘 진행을 해주고 있어요. 이 씨비에스도 아주 고약해요. 차별금지법을 공개적으로 지지하는 방송이 씨비에스입니다. 그런데 같이 가고 있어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신과 동시에 진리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신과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신과 동시에 심판의 하나님이시다. 악한 거 놔두면 안 돼요. 하나님 손대시거든요. 떠나야 됩니다. 떠나야 됩니다. 근데 안 떠나고 있어요. 걱정이 많이 돼요. 자, 하나님이 이제 구체적으로 손을 대시는데요. 이십팔 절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신 것이요 나의 임의로 함이 아닌 줄을 이 일로 말미암아 알리라. 곧 이 사람들의 죽음이 모든 사람과 같고 그들이 당하는 벌이 모든 사람이 당하는 벌과 같으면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심이 아니거니와 만일 여호와께서 새 일을 행하사, 원래 이 새 일은 좋은 일, 긍정적인 일, 새 창조의 역사를 말할 때 보통 쓰여지는 표현인데 여기를 심판이에요.
새 일을 행하사 땅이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물을 삼켜 산채로 스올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한 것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게 선언하자마자 하나님이 손을 쓰시에요. 삼십일 절, 삼십삼 절 같이 읽을게요. 시작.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바닥이 갈라지니라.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키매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아멘. 어, 지진이 발생을 하는데 이 지진이요, 전체적으로 일어난 지진이 아니라 아주 부분적으로 일어난 지진이에요. 모세가 있는 곳, 아론이 있는 곳, 나머지 백성들이 있는 곳은 아무렇지도 않고 이 고라 일당이 있는 곳만 갈라지면서 그들이 떨어지고 땅이 도로 덮여 버렸어요. 백성들이 두려워하죠. 그 주위에 있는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도망하여 이르되 땅이 우리를 삼킬까 두렵도다. 그러면은 이 고라에게 동조했던 이백오십 명의 영향력 있는 인물들, 이 족장들, 이 지휘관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그 삼십오 절이죠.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향하는 이백오십 명을 불살랐더라. 하나님의 불이 그들을 태워버리셨어요. 에이, 하나님 너무 심하시네. 너무 잔인하시네. 너무 무서우시네. 이런 반응을 왜 보이느냐? 사랑만 알았지 공의를 모르니까. 은혜만 알았지 진리를 모르니까. 구원만 알았지 심판을 모르니까. 성경 곳곳에서 얼마나 많이 이 양쪽이 나란히 언급이 되는데요. 제가 두고두고 말하지만 한국교회는요, 사랑의 하나님 좋아요, 좋아. 그런데 두렵고 떨림으로 엎드려 경배해야 될 초월자 하나님, 전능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에 대한 개념을 너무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이 만만해요. 하나님이 우스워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을 쉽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시간에, 하나님 앞에 지금 내가 일대일로 마주하고 있는 그 시간에 전화 받으러 나가고 카톡 들여다보고 옆 사람하고 수다 떨고 일개 대통령하고 만나고 얘기할 때도 그딴 짓 못하는데, 하나님 앞에서는요, 얼마나 하나님이 우스운지 마음 뜻 정성 힘을 다해서 예배하는데 올인을 해야 되는데 딴짓들을 한단 말이에요. 이게 말씀의 기준이 잘못 들어가서 그래요. 여러분들은 사랑의 하나님 잘 암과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도 잘 알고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는 믿음의 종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손 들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새벽에 좀 무거운 주제일 수 있지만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지혜의 근본인데 경외란 말이 두려움이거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하나님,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제가 되게 하시고 우리 자녀들을 그렇게 키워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쉽게 함부로 어기지 말게 하시고 두렵고 떨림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세 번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과 존귀와 영광과 경배 받으시길 원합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멸하지 못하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너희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그를 두려워해라. 하나님 아버지, 이사야가 영안이 열려 하나님의 보좌를 보았을 때, 천사들을 보았을 때, 천사들의 찬양 소리를 들었을 때 그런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떨었습니다. 바로다 나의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주님, 이게 마땅한 모습 아닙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렸을 때 엄청난 고기를 잡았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엎드려 말합니다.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맞습니다. 주님의 영광, 주님의 능력, 주님의 역사, 주님의 초월하심 앞에 맞닥뜨리면 누구라도 이사야처럼, 누구라도 베드로처럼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고 엎드려 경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의 긍휼을 간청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여, 주님이여, 제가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하나님 아버지 간이 부은 모습으로 주님을 섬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함으로 두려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가게 하시고 하나님 임재 속에 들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길 바라나이다. 주님의 말씀을 두려고 떨림으로 순종하게 하여 주시길 바라나이다. 죄를 가볍게 여기지 말게 하시길 바라나이다. 우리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 그들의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빌라도가 죽인 사람들, 그들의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아니라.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주님, 주님, 사랑과 긍휼이 많으신 예수님도 이 심판을, 회개하지 않을 때 심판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처럼 한국의 강단 강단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그대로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불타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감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있는 그대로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